Biasa. Biasa. Oh, pagamnya. <laughs> Yes, yes, I know, I know.
유송이 키우는데 힘들지. 내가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지.
안녕하세요. 사조 조장 김지유입니다. 조장 최현지입니다. 재밌는
오이!
미안해, 이런 거 사. 너무 연습기질이야.
아니, 얘랑 하지 마. 얘는 아니, 내가 봤을 때 얘 손절이야. 웃긴 거고.
진짜 맛있어. 이거 한약 냄새 나는데? 나 약골 아니야. 잘 봐.
깨물어 그냥.
걸크러쉬. 이거 진짜 한약 맞죠?
상남자 아니야? 하남자야?
어, 하남자.
쫄? 쫄? 아니, 먹어봐, 한 입.
어떻게 먹었대?
와, 백기 금지. 바로 뱉는 거 아니야?
가위가위보.
Biasa. Biasa. Opa Gangnam Style. <laughs> Yes, yes, I know, I know.
음, 너무 맛있어요.
피사는 고대 로마 시대부터 교역으로 번성해 왔습니다. 십이에서 십삼 세기에는 제노바, 베네치아와 해상 패권을 경쟁할 정도로 막강했으며, 코르시카와 사르데냐까지 피사의 영토에 속해 있었습니다.
아름다운 구름과 아르노강을 끼고 있는 피렌체는 꽃의 도시라고 불립니다. 십오 세기 메디치 가문의 통치 아래 가장 번영을 누린 이 도시는 문화와 예술뿐 아니라 정치 전반에 걸쳐 큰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대란데로 광장, 십육 세기 친퀘첸토 이탈리아 미술가, 세계 미술사에서 가장 위대한 실리였습니다.
네가 엄마 목소리 듣고 싶어 하지 않을까 해서 녹음하려고 해. 엄마에게 허락하지 않던 너의 많은 사진들을 보면서 잠깐 배신감을 느끼긴 했지만 다행이라는 생각이 든다. 열심히 찍어주신 선생님께 감사하고 네가 지금 보고 느끼는 모든 것이 너를 한 번 더 성장시키는 좋은 걸음이 되길 바래. 즐거웠던 기억이 힘든 날을 이유가 되어주기도 하거든. 그게 너를 여행 보낸 엄마의 큰 그림이란다. 언젠가 엄마가 얘기했던 거 기억하지? 너는 존재만으로 내게 사랑이라는 거. 씩씩하게 웃으면서 만나자.
엄마 평소에 이런 말 잘 안 써가지고 너무 웃겨.
사랑해, 화이팅! 언니 화이팅!
아, 귀여워.
길을 잃거나 배고파서 엄마 살려줘, 배고파 밥 줘 하는 준호 모습을 상상하게 돼서 수분도 미리미리 챙기고 선크림도 꼼꼼히 발라. 내 피부는 소중하니까.
건강히 잘 지내고 행복한 추억 많이 만들고 와. 보고 싶다. 와서 보자.
이거 우는 거 아니야!
유럽은 어때? 인생이 달콤 쌉싸름하지? 편지 못하니까 힘들지? 다 나중에 너희에게 좋은 추억이 될 거야. 돌아와. 싸우지 말고.
여행이라는 건 낯선 곳에서 낯선 것들을 만나며 조금은 어른이 되어가는 시간이란다. 쉴 수 있는 친구들이 곁에 있다는 건 큰 행운이란다. 피곤하고 힘든 날이 있더라도 작은 배려 하나가 그날을 훨씬 더 특별하게 만들 거야. 좋을 때 함께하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지만 힘들 때 옆에 있어주는 건 진짜 마음이 있어야 가능한 일이잖아. 너희는 그런 사이였고 앞으로도 그럴 수 있기를 바래. 언제 어디서든 내 친구들이라는 단어만으로도 따뜻해지는 그런 사람. 그게 바로 너희들이야. 우정을 말로 다 표현할 수는 없지만 한마디는 꼭 하고 싶어. 고마워. 그리고 오래 보자. 엄마들은 늘 너희가 자랑스러워. 항상 너의 병민 언니가. 너 출국하는 날이 설레서 선물도 못 주고 작별 인사도 제대로 못 해준 게 계속 마음에 걸려서 이렇게 편지를 적었어. 사진 보니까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멋진 데도 많이 다닌 것 같던데 조금 부럽다. 그리고 새로운 경험은 겁내지 말고 다 도전해봐. 하고 싶은 거 마음껏 하고 선생님들이랑 영어 공부 당당하게 이야기해보고 실패해도 전혀 안 창피하니까 그냥 부딪혀보는 거야. 약간 오글거리긴 한데 사랑하고 또 사랑하고 올 때 기념품 잊지 말고.
지인아, 안녕. 혼자 여행도 하고 정말 대견하다. 한국에서 힘들었지? 지인이가 공부하겠다고 한 결심, 그리고 공부도 엄청 열심히 해서 좋은 성적 거둔 거 엄마 아빠는 지인이가 너무 자랑스럽고 대견해. 엄마 아빠는 지인이를 항상 응원할게.
엄마, 아빠. 잠깐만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안녕. 어제 라디오 그거 봤는데 사실 울 뻔했는데 애들 있어서 못 울었어요.
이제 한국 가는 거 얼마 안 남았는데 인천공항에서 봐요. 사랑해요.
엄마, 나 없어도 좋아 죽겠지? 나도 그럴 줄 알았는데 솔직히 조금 보고 싶긴 해. 여기 너무 좋고 쌤들 겁나 착하고 애들 겁나 착하고 다 좋은데 뭔가 부족한 게 있어. 바로 엄마야. 사랑해.
친구도 많이 사귀고
불알 친구도 생겼고
친구들이랑 같이 노는 것도 재밌어.
친구들도 다 너무 좋고 선생님도 너무 좋아요.
이거 집 가서 김치랑 김치김밥 라면 꼭 해줘야 돼. 알겠지? 사랑해.
아빠가 설거지를 얼마나 했는지 예쁘게 느꼈어. 다음엔 나도 설거지 도와주고 식기세척기 배우는 거 같이 같이 하자.
엄마가 여기 신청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아빠도 돈 내주셔서 <laughs> 너무 감사해요. 엄마 아빠 보고 싶어요. 너무 사랑하고 너무 잘 지내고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이렇게 좋은 캠프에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맛있는 거 많이 사갈게요. 안녕.
카드 잔액이 많이 그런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좋은 환경에서 이렇게 도 많이 쓰게 해주시고.
나는 여행이 어색했어. 그런데 다른 형 누나들이 나를 잘 챙겨줬어. 그래도 나는 엄마 아빠와 같이 가고 싶어. 유솔이 키우는데 힘들지? 내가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지? 안녕!
아, 제가 암컷이에요.
아니야.
아, 이, 야, 진짜 초딩들보다 야, 니네들이.
선생님 보고 싶어요. 쌤 내년에 영국 오셈. 쌤 내년에 영국 오셈.
보고 싶어요.